본 행사를 시작할 예정이오니 참석하신 외귀빈께서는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동건 경찰.
참석하셨습니다. 이영재 군의원님 참.
성공 개최를 염원하기 위한 이십팔 개 단체 오천여 명의 대혁명 함양군 사회봉사단체 협의회 전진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
부족하여 이것을 활성화하기 위한 어, 사회봉사단체 모두가 참여하자는 여론이 지배적으로 크게 대두되어 왔습니다. 이에 협의회를 구성해 봉사단체가 결 관내 봉사단체까지 참여하는 체계적인 봉사 시스템을 구축할 계획을 수립하여 왔습니다. 이에 지난 구성하고 공동 추진위원장과 주주 봉사회원에 대한 감사패를 수여해 줄 것을 함양군 오늘 열다섯 분의 노고에 대한 는 산하단체를 포함 스물여섯 여성에 의하여 선도단체 위주로 일차적으로 결성하게 되었으며 향후.
어, 현재 사만 백 명이 이어받고 현재는 사만 명을 이어받고 있는 이런 어, 어려운 실정입니다. 따라서 어, 우리 함양이 발전할 수 있는 독보적인 어, 어떤 미래지향적인 어, 가지고 어, 새로 전개되는 미래 건강 항노화 산업의 중심 산업으로 다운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산삼 엑스포는 하고 싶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 최고, 국내 최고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자원봉사가 엑스포의 꽃입니다. 이 두 가지 역할은 아마 오늘의 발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정민수 과장님 수고 많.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 함양군수 서춘수 축하드립니다.
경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칠일 함양군 감사패.
회장님과 임원 그리고 회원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봉사단체 전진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쁘신데도 참석해 주신 우리 서춘수 군수님, 이십팔 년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